Hi hi もしもし.
안녕하세요. 자, 오랜만입니다, 여러분들. 사실 전혀 오랜만이지 않지만 아무튼 오랜만이야.
그래서 오늘 뭐예요?
알면서 왜 모르는 척해요?
그냥요.
<laughs> 계모임에서 열받는 화법으로 이골이 나이다는 하우카우님, 그리고 그런 하우카우님의 열받는 화법의 주타깃인 델로님.
이겨야 돼요.
<laughs> 오늘 델로님은 하나의 시련에 도전하고자 합니다. 하우카우 토익 speaking 컨텐츠, 줄여서 카익 컨텐츠. 오늘 델로님은 저 사회자 통깡이 제시하는 상황 문단에서 하우카우가 대답하기에 옳을 것 같은 문장을 선택해서 맞추시면 됩니다.
이거 정답 체크는 누가 해요?
자, 정답 같은 경우에는 하우카우님께서 직접 작성해 주셔가지고 오피셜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앞서 오늘 참석해주신 하우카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퇴해라!
이런 공적인 자리에서도 이런 예의 없는 모습 역시 하우카우님. 오늘 이 위대한 자리에 참석하게 되신 소감 있으십니까?
병신.
개새.
사퇴! 사퇴!
자, 그러면 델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델로략국입니다.
네, <laughs> 오늘
저 야, 시작도 안 했는데 아, 좀 그냥 음속을 할까 저거?
<laughs> 음소거하면 콘텐츠 진행이 안.
<laughs> 존나 알면서 왔는데 존나 열받네.
아니 왜 이렇게 화를 내고 그러냐.
자자, 워워. 그럼 오늘 이 위대한 등반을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참가자 준비되셨습니까?
아, 예, 와, 가보자.
진짜 힘 안 난다. 자,
야, 너 같으면 이거 씨발 하고 싶겠냐고.
아니 네가 한다며.
아, 한다곤 했지. 근데 도전일 줄 몰랐지. 다 같이 맞추는 건 줄 알았지 나는.
아니야, 너 하는 거야. <laughs>
오케이, 가보자.
띵동. 1번 델로가 디스코드 방에 들어왔다. 하우카우가 델로에게 건넬 말은 1번 안녕? <laughs>
아, 하우카우가
하우카우가 너한테 델로 안녕?
하우카우 나한테 나왔는데 어 별로 안녕? 이런다고? 어 그래?
자, 그리고 2번 델로 어서와. <laughs> 자, 3번. 자, <laughs> 정답은?
정답!
정답!
궁금한 게 있는데 제가 원하는 이상의 하우카우인 거예요? 아니면 현실 하우카우인 거예요?
아, 현실의 하우카우죠.
아, 그럼 3번이요? <laughs>
자, 3번. 자, 정답은? 아, 델로라쿤이 1번 문제 정답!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너무 기쁘네요.
네, 정답 같은 경우에는 하우카우님이 직접 더빙해 주십니다.
아, 그러나요? 아, 그럴 필요 없는데 또.
네. <laughs>
그런 세심함 괜찮은데?
띵동. 2번 델로가 고민거리를 이야기한다. 하우카우가 델로에게 건넬 말은? 자, 1번 저런. <laughs> 자, 2번 어쩌라고.
예. 야, 이건 좀 어렵다.
3번 쉰.
야!
<laughs> 자, 이 중에서 정답은?
어려울걸.
내가 고민거리를 얘기했을 때
델로략국님이 고민거리를 얘기했을 때.
정답 2번.
델로 정답. 2번 어쩌라고? 하우카우님 정답은?
저런.
아, 1번이었습니다. 아!
안돼, 근데 저거는 제가 아는데 저 형 웬만해서 저런은 그때 안 써요.
하우카우 본인이 쓴다는데 델로님이 뭐라고 그래요?
야, 네가 그렇게 네 자신을 잘 알아?
너가 뭔데? 신.
넘어갑시다.
자, 띵동.
넘어갑시다.
3번 델로가 한숨을 쉰다. 하우카우가 델로에게 건넬 말은 1번 나가, 2번 또 이네, 3번 준.
아, 예. 예.
<laughs> 자, 이 중에 정답은 3번.
3번!
바꿀 기회 드릴게요.
아니요, 3번이에요.
자, 3번 진짜 하우카우님 정답은?
또 지랄이네.
아, 2번.
저 형 또 근데 저거 속으로 얘기하는데?
<laughs> 속으로 얘기하니까 여기서 얘기해준 거 아닐까요?
내 마음을 어떻게 알아요, 님이?
그 제가 듣지도 못했는데 그 제가 어떻게
띵동. 4번 델로가 숨을 쉰다. 하우카우가 <laughs> 델로에게 건넬 말은?
야, 씨발, 이거는 그냥 가스라이팅이잖아.
자, 1번 공기 아까워. 자, 2번 더러워. 3번 준. 자, 이 중에 정답은?
근데 이게 존나 헷갈린 게 3번을 웬만해서 저 X가 하니까. 아, 씨발, 존나 어려워. 아, 전 1번이요.
1번 공기 아까워. 바꿀 기회 드릴게요.
아, 씨발, 2번이요.
2번 더러워. 바꿀 기회 드릴게요.
뭐야? <laughs> 뭐야?
<laughs> 그럼 2번.
뭔데?
자, 하우카우님 정답은? 아, 3번 신이었습니다. <laughs>
야, 너 이거 뭘 고르든 일단 딴 것도 <laughs> 얘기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그거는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대본 다 적혀 있어요.
아, 있어요. 적혀 있어요, 또 그게.
네, 대본 있어요. 네. 띵동. 5번 델로가 말을 한다.
예. 예.
하우카우가 델로에게 건넬 말은?
야, 근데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 혐오 아니야?
문제에 집중해요.
<laughs> 1번 왜 말을 하고 그래?
놈이
괜찮아? 2번 와, 델로가 말도 안 해. 3번 <laughs> 자, 이 중에 정답은?
2번.
2번 와, 델로가 말도 안 해? 자, 하우카우님 정답은? 아, 3번 이었습니다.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 하우카우를 잘 모르네.
아니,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요. 1, 2, 3번 다 이가 할 법해요.
<laughs>
할 법한 거지 한 적은 없잖아, 근데.
했어요, 이 가.
나에 대해서 그렇게 몰라?
뭐야 이거.
너 원래 가해자는 기억 못해요, 야. 또 나 기억력 안 좋다고 가스라이팅 중이잖아.
아, 근데 기억이 안 좋은 거 맞잖아.
안 좋은 거 맞잖아.
맞긴 해.
띵동.
그럼 맞으면 됐네, 뭐.
가만히 있어, 씨발.
6번 델로가 자랑을 한다. 하우카우가 델로에게 건넬 말은 1번 와, 그거 정말 잘된 일이네 델로야. 2번 니까 깨? <laughs> 니까 깨? 자, 3번. 자, 정답은?
3번 빈이요.
아, 하우카우님 정답은? <laughs> 아, 델로라꾸님 정답!
아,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띵동. 7번 델로가 자책을 한다. 하우카우가 <laughs> 델로에게 건넬 말은? 1번, 2번, 3번. 자, 이 세 개 중 정답은?
아, 이거 악센트가 달라서 어려운데 이거. 정답 3번 빈.
정답 3번. 하우카우님 정답은?
2번 진.
<laughs>
진짜, 야, 진짜 2번이라 적혀있어, 씨발?
2번이라 적혀있어.
아, 그래? 아, 씨, 이 뭐야 이거?
사실 구라야. 정답 뭐라 적혀있는지 아니야? 꼴밖에 델로가 고르는 거에 다른 병신.
야, 이 개씨.
<laughs> 델로라꾸님 아직 문제 남았습니다.
예. 아, 저 몇 개 남았어요?
마지막 문제예요 이번 거. 띵동. 8번 통깡이가 디스코드 방에 들어왔다. 하우카우가 통깡에게 건넬 말은? 1번 통깡이 왔냐? 2번 누구냐? 3번 통깡이 왔네. Hi.
나 갈래.
<laughs>
얼마나 쉬워.
3번이요.
3번 통깡이 왔네. Hi. 자, 하우카우님 정답은?
1번 통깡이 왔냐?
야, 그거랑 이거랑 씨발 똑같지.
<laughs> 아니죠.
다르잖아.
Hi가 안 붙었잖아요. 그러네.
진짜 죽여야 돼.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저거는 사람 취급을 해주면 안 돼.
근데 오늘 이 문제들에서 사람 취급 못 받는 건 델로님인 거 아시죠 지금? <laughs>
아니, 시비를 존나게 건다니까? 내가 얼마나 착한데.
왜? 나한텐 잘해주는데?
그래, 그딴 식으로 해, 둘이.
<laughs>
아, 너무한다.
넌 진짜 나중에 너는 칼 맞아도 네 인생을 후회해라.
<laughs> 아, 칼.
뒤진다 너.
델로가 이제 칼 들고 오면 올 때가 왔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
야, 그냥 겸허히 받아들여.
아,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카이 컨텐츠 해봤는데 델로 약국님, 아, 너무 아쉽습니다. 우리 몇 년을 같이 지내는데 하우카우 하나를 모르냐.
야, 저 형 알고 지냈을 때 4년까지는 이러지 않았어.
실망이다, 델로야.
<laughs>
델로야.
아, 뭐?
내가 사랑한 거 알지?
아니?
<laughs> 사실 안 사랑해.
컨텐츠 끝났어요? 다음에 저 인간이랑 컨텐츠 붙이지 말아주세요.
어, 그래?
난 너 좋은데?
그러면은 계모임 컨텐츠 할 때도 너 빼고 이렇게 5명이 해야 되나?
아니, 쟤를 빼면 안 돼?
쟤를 왜 빼?
왜 그럼 나를 빼?
쟤는 너 빼잔 말 안 했잖아.
쟤가 나 괴롭혀.
뭐야, 카오가 너 괴롭혀?
쟤가 나 괴롭혀.
그럼 물어보자. 카오야, 너 쟤 괴롭혔어?
아니? 내가 언제?
안 괴롭혔다는데?
야, 너는 씨발 가해자한테 가가지고 네가 쟤한테 괴롭혔냐 이러면은 가해자가 어 맞아요, 제가 괴롭혔어요 이지 하겠냐?
왜 할 수도 있지. 야, 카오가 애는 착해. 너가 용서해줘.
하지 마. 저거 어디 봐서 착해 저거.
<laughs> 자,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 컨텐츠 정말 평화롭고 재미있었고요. 자, 다음에 저희는 좀 더 재미있는 델로 까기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여러분들 그럼 안녕.
로카이 컨텐츠 뭐야? 야, 잠깐만. 안녕.
<laughs>